지하철 이 호선과 오 호선을 동시에 누리는 까치산역 도보 오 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 입지에 포룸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집인사이트 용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삼십삼 평형의 넓은 면적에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두 개와 드레스룸까지 갖춰 대가족이 거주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거실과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와 식기세척기, 공기순환기까지 기본으로 제공되어 입주 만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. 인근에는 초등학교 도보 이 분, 중학교 도보 오 분 거리로 자녀들의 안전한 통학이 보장되며 재래시장도 도보 사 분이면 닿을 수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탄탄합니다. 포룸 구조 외에도 쓰리룸과 복층까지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에 맞춘 선택이 가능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실입주금 및 대출 조건 상담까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인사이트였습니다.